뭐 이제 건축 쪽으로 전공을 또 하기도 했고요. 또 10년 전에는 이제 인천에서 목재를 수입하고 유통하는 일을 시작하게 됐었고, 많은 분들이 이제 셀프 인테리어 DIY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돼서 일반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다가갈 수 있을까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공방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솔직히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은 분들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, 목공방뿐만 아니라 어떤 부분에 집중을 했을 때는 이 스트레스 같은 거 부분에서 많이 비워지는 효과가 많이 있는 거를 좀 많이 경험을 하게 됐어요. 스트레스 있는 분들이 이것을 한 2시간, 3시간 정도 집중 있게 하면은 머리가 조금 맑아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분들한테 좀 많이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성취감을 또 하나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처음 많이 문의하시는 분들이 처음 하는데 이걸 할 수 있어라는 문의를 많이 하세요. 근데 실제로 저희 원데이로 오시는 분들은 다 처음 하시는 분들이세요. 그리고 퀄리티 있게 또 만족도 있게 다 가져가시거든요. 그래서 그걸 끝에서 이제 뭐 어떤 스트레스 해소도 있지만은 성취감도 이게 가지고 가시는 부분이 있어서 또 성취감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즘 지금 1년 넘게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고, 또 재택 때문에 집에서 일하실 때도 많이 힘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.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뭔가를 체험하는 그 시대가 그립기도 하고, 그렇게 하고 싶어도 지금 못하는 상황이라서 키트를 받아서 온라인 상으로도 분명히 이건 충분히 가능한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해도 집에서도 이렇게 하시면서 좀 스트레스를 해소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